미래의 세계는 어떤 것이냐? Sexual organ을 절대적으로 좋아하는 세계가 되면 이 세계가 망할 것이냐 갈 것이냐? 답변해봐요. Serious point야. 자, 하나님이 말이요. 하나님은 인간을 지을 때에 제일 중요한 부처로 만든 것이 눈이요, 코요, 오관이요, 심장이요, 어디요? Brain 해가지고 뭐래? Brain 나가서 아담의 brain 나가서 다 죽어버렸어. 없어진다고. Long time ago. This is true truth. 안 그렇다면서 손으로 내가 물어볼게. 다 인정해야 된다고? 자, 어느 날 여기서 어느 날 저보다 이 가정연합이니 무슨 가정 전부 다 연합, 세계 평화를 위한 가정연합이니 무엇이니 무슨 도덕이니 종교니 무슨 양이니 무슨 기도니 무슨 전부 다 이것이 sexual organ이 완전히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까지도 박수할 수 있는 너들 사랑이다 했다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 얘기예요. 사랑을 여러분, 남자 여자가 태어나게 될 때 남자의 그 기관이 주인이 남자예요, 여자예요? 어떤 거야? 그러야 돼. 남자의 그 섹스 오간은 남자 것이 아니야. 여자 것이야. 주인이 여자라는 걸 알아야 돼. 이걸 몰랐어. Man's sexual organ is owner is woman이야, woman. Woman sexual owner is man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. 간단한 진리야. 이걸 부정할 수 있어요? 천년 만년 역사가 아무리 변해도 이건 변하지 않아. 그래, 여기 보라고요. 여기 전부 다 남자들은 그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세계가 이렇게 됐고, 여자가 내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세상이 이렇게 됐어. 주인을 모르기 때문에. 사랑이 절대적이 영원하고 뭐 꿈 같은 것으로 생각하지만은 그러한 것을 확실히 아는 그 영원한 사랑의 주인이 오밖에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세상이 이렇게 안 돼. 이것이 이거 수많은 박사, 수많은 정치가 날 잘났다는 사람, 이거 생각하는 사람 하나도 없다고. 자, 이걸 부정할 수 있어요? 잘난 양반들.
여러분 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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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조상 물어봐도 할머니, 할머니, 애인, 인류의 조상 처음가 그 근원되는 하나님 앞에 물어봐도 이것이 사실입니까? 아니냐 할 때 전부 다 yes 한다는 거야. 그럴 것 같아요? 그 agree하는 건 그건 정신이 모자래. 머리가 모자라다고. That's wrong. Crazy guy, crazy guy. <laughs> Crazy. <coughs> 이건 철칙이야. 우주가 바로 말론 이 원칙은 철칙이기 때문에 이 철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가게 된 옳은 사람 그른 사람이 판정된다 하는 결과가 좋지 않은 결과로 판정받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결론이다. 그 아담과 타락이 뭐냐면 그것이 자기 것인 줄 알았어. 자기 것인 줄 알았다. 그런 말이 이번에서 배웠을 거야. 이야, 이게 사랑을 중시 삼고 그릇됐다는 게, 그 왜 그 아담을 쫓아냈을까? 뭐 선악과 따먹고 짜먹고 쫓아내? 그런 무가치한 하나님이 아니라고. 근본적인 문제가 틀렸기 때문에 우주에 어디서 공인받을 수 없기 때문에 추방해버려야 돼. 그렇기 때문에 광물의 세계에 있어서 주체 대상 플라스마에서 이온도 자기의 모든 그것을 위해 상대를 위하고, 식물도 전부 다 이게 그 상대를 위하고, 동물도 상대를 위한 것을 보관하고 있다는 것을 몰랐다고.
Garden of Eden.
자, 그러면 여기에 서서 섹슈얼 오간이 뭘 하기 위한 거야? 뭘 하기 위한 거야? 그 끝에 들어가는 그 저 terminal point, purpose point가 뭐야, 이게? 그 뭐 때문이야? 사랑 때문에. 사랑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순놈 암놈이 생겨났던 거 아니에요? 순놈 암놈.